맞아.
어글 안 끌렸어요.
아주 편안해 보이시네.
그니깐요. <laughs> 걸었어요? 36초? 24초에 빠져야 돼요.
전 계속 때릴게요.
저도.
딜이 좀 딸리네.
어, 뭐야.
뭐야.
왜 저주 살아나지?
됐다.
오.
끝.
나이스.
진짜 조심.
다행이다.
까이신 분 있어요?
저요. 1 까였어요.
오케이. 괜찮.
이 1은
이름 뭐.
아니, 근데 2페 같은 데선 잘 안 까져갖고 1페가 문제. 아, 1페래 3페가 문제.
맞아요.
녹스 조심.
피가 10피지.
그죠.
레이 있나?
오늘 좀 서버를 심하던데요.
근데 오늘 좀 서버렉이.
사냥할 때.
녹스 조심하.
녹스. 파멜론이요. 이러면 그거 meteor 봐야 돼요.
네, 사선 10초 전.
녹스.
뭐야? 감자?
감자.
이제 사선 올 거예요.
아.
오, 예.
사선 왔어요.
피랑.
왜 이렇게 아파?
아, 뭐야.
녹스도 떨어져요.
자동 회복 스위칭 할 사람 하세요.
권능 10초 전.
가서.
확인. 권능 봐야 돼요, 저희.
이제 곧 권능이요. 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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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나고 카이저 엠버 극딜 가능해요.
자동 회복 스위칭.
저 듀블도 가능.
오케이.
카이저 극딜 아직 5초.
오케이. 되는 대로 올리시죠.
예, 바로바로 가시죠.
바로 올릴게.
올릴게요.
녹스.
사선 10초 전. 5초
감자요?
감자 떨어져요.
뒤 사선. 사선.
사선 3개. 길게 와요, 하나.
와.
녹스.
권능 15초 남았어요.
확인이요. 화멜론.
녹스.
권능 5초 전.
눈 볼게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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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짤들하면 될 듯요.
이거 프레이 있는데 프레이 킬까요?
극딜이 1분 남았어요.
아니요, 저 스위칭을.
오케이, 오케이.
극딜이
다음 권능 끝나고 하시죠.
네, 권능 1분 남았어요. 권능은. 사선 10초 전인데 좀 밀릴 거예요.
공수 왜 이렇게 느리지? 기분 탓인가? 녹스 오른쪽 비어요.
녹스.
일단 사선 시간은 됐어요.
확인. 파멜론.
아, 한 5초 뒤에 오겠네요. 곧 사선
감자.
감자 떨어져요.
옵니다.
감자가 겹칠 수 있어요.
감자 왔어요.
왔어요. 사선.
저 끝에 한 마리 와요.
어, 뭐야. 아, 가려져서 안 보였네.
힐 좀. 어,
권능 준비할 땐요.
권능 끝나고 카이저
아,
권능 10초 전.
극딜할게요.
권능 끝나고 엠버도 극딜이에요. 이번에 프레이까지 하죠.
네.
네.
듀블도 돌아요.
파멜론. 녹스.
이제 권능이에요.
눈 볼게요.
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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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오, lag.
이거 할게요.
엠버
김업 올릴게요.
시드링 스위칭.
푸른색.
오케이.
저 이거 의지가 없어서 우선 burden 끼고 있을게요.
화면을,
오케이, 오케이. 저희 딜이 이걸로 넘길 수 있는 딜이긴 해요. 저번에 보니까.
네.
일단 사선 곧 오는데 밀릴 수도 있어요.
녹스.
녹스 조심.
왠지 이번에 안 올 것 같은데.
파멜론.
아, 5초 뒤 사선.
Fountain 아낄게요.
네. 감자 떨어져요.
감자.
감자.
사선.
사선 왔어요.
길어요.
더 길게 와요.
저희 짤딜로 넘기죠. 녹스 오른쪽 비어요. 안 빈다, 안 빈다.
녹스.
얼마 안 남았어요.
헬 좀요.
권능 전에 가죠.
헬 한 번만.
Nice. <clears throat> Burden switching하고 오른쪽으로요.
극딜이 4분 극딜이에요?
저희 2분씩 해서 네, 4분. 프레이 4분.
아, 네.
오, 아파.
어우, 슬로우.
떨어져요.
떨어져요.
Fountain 있어요, 저희.
아니, 미친.
라인 잡죠, 이제. 2분 극딜은 1분 남았어요.
튜브 초 남았어.
강화, 강화.
강화. 쳤어요.
사선 10초 전.
10초 전 끌당.
끌당.
왼쪽 발판 한번 보고 올게요.
쳤어요.
왼쪽 발판 없어요.
5초 전. 곧 옵니다.
발판 이렇게 없지?
쳤어요. 듀블은 극딜 돌았어요.
사선 왔어요.
사선.
카이저 15초.
감자.
와, 뭐야.
어우.
아이씨. 아, 끌당할 수 있네.
쳤어요.
권능 10초 전.
확인.
발판 왼쪽 거 쓸어 가야 돼요.
쳤어요.
권능 5초 전.
발판 없어요. 발판 없어요.
왼쪽 저 큰 중앙 발판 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옵니다, 권능.
아.
무적 권능. 사선도 이제 금방 올 거예요.
쳤어요.
사선 5초 전.
칼격 드론.
사선보 극딜 한번 올릴게요.
이제 사선 올 거예요. 사선 왔어요.
큰 발판 있어요. 생겼어요. 올라가죠.
올라가서 극딜 준비하고 하죠. 네, 이제 극딜 고고.
갑시다. 해도 한번 주세요. 받았어요. 끌당.
쳤어요.
사선 10초 전.
쳤어요. 감자.
5초 전.
와우.
쳤어요.
예, 사선이요. 왔어요.
샵 1분 정도.
권능 10초 전.
끌당.
권능 5초 전.
확인.
아,
쳤어요.
이제 권능이요. 무적 권능.
무조건
무적.
쳤어요.
끝나면 사선 와요.
오케이.
사선 5초 전.
1, 5,
끌당. 쳤어요.
사선 왔어요.
써놨어요. 안 쳤어요 아직. 오른쪽으로.
극딜 아직 쿨인가요?
네, 30초.
온.
네.
그때 30초예요.
네, 그치 30초. 이러면 권능 보고 하나요? 감자, 감자.
사선 두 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선 10초 전.
쳤어요.
사선 5초 전.
확인.
권능은 20초 남았어요. 이제 사선 와요.
사선 떨어져요.
사선 왔고.
쳤어요.
끌당.
오씨, 와 레이저.
권능 10초 전.
쳤어요.
이번 권능 엠버가 라인 잡을게요.
네, 발판 왼쪽 써야 돼요. 권능 5초 전. 발판 쓸어 가세요. 이제 곧 권능입니다.
엠버가 라인 잡을 수 있어요.
위로.
와, 큰 거 없어요.
지금 사선 10초
작은 거 봐.
감자.
전이에요. 사선 피하고 극딜.
감자.
라인 잡는 중. 안 쳤어요. 쳤어요.
사선 5초 전 빨리 들어오세요. 사선 곧 옵니다. 저 피하고 극딜 할게요.
meteor 떨어져요.
쳤어요.
쳤어요.
제 피하고 극딜.
와, 너무 아프다.
아이씨.
예, 극딜이요.
샵 끝났어요, 저희. 쳤어요.
아, 뭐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끌당. 쳤어요.
쳤어요.
사선 10초 전.
쳤어요.
찼어요. 감자.
사선 5초 전.
안 찼어요 아직. 오른쪽으로 찼어요.
쳤어요.
사선 왔어요. 권능 10초 전.
끌당.
5초 전. 그 권능 쓰러 가야 돼요. 왼쪽 발판. 오른쪽 발판도 있네요. 이제 권능이에요.
쳤어요.
위로.
위로. 사선은 15초 남았어요.
확인이요.
쳤어요.
사선 10초 전.
파운틴 한 번만 깔아주세요.
끌당. 아우.
쳤어요.
2분 극대 30초.
이제 곧 사선이요.
쳤어요.
아, 이거 왜 걸리냐, 이게. 아.
쳤어요.
오.
쳤어요. 쳤어요.
끌당.
끌당.
감자.
쳤어요. 쳤어요.
음.
사선 15초.
정존이요.
공존.
아,
사선 10초 남았어요. 권능은 20초.
이번 라인 엠버가 잡을게요.
사선 5초 전.
아,
이제 와요. 권능 10초 전. 사선 왔고 권능 5초 전.
쳤어요. 엠버가 잡을게요 라인.
이제 곧 권능이요.
카이저 북디론.
위로. 지금 다음 사선 25초 남았는데 들 준비 빨리 하죠.
어,
카이저 북디론.
사선 20초 전.
쳤어요.
지금 빨리 딜하죠. 15초 전.
쳤어요. 안 쳤어요. 끌당. 쳤어요.
사선 5초 전.
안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이제 와요. 사선. 사선 왔습니다.
오른쪽 어그로인데?
오, 벽세. 오른쪽으로. 어그로 풀렸어요. 끌당. 안 차요 아직. 쳤어요.
네.
쳤어요.
다음 패턴 밀리면 같이 올 수도 있어요. 일단 권능 8초 전.
안 쳤어요 아직. 왜 안 쳐? 쳤어요.
사선이 먼저 올 수도 있어요.
쳤어요.
이제 곧 권능이에요. 왼쪽 발판 쓸어 가야 돼요. 근데 사선 먼저 올 수도 있어요.
강화 강화 강화.
강화,
어, 강화, 강화.
아.
이제 곧 권능 위로. 끝나면 바로 사선이요.
오케이. 조심.
아, 좆됐다.
차는 거 조심.
사선.
쳤어요.
쳤어요.
강화,
강화. 오, 박스. 끌당.
끌당. 쳤어요.
Pray on이에요.
2분 극대 20초 좀 넘으셨을 거예요.
사선 15초 전.
듀블 극비 돌았어요.
저도.
사선 피하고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큰 발판 있어요. 큰 발판 있어요.
사선 10초 전.
강화.
어, 뭐야.
아, 뭐야.
안 막아주네.
이게 왜 맞아요?
이제 곧 사선이요.
쳤어요.
슬로우 없어요, 슬로우 없어요.
아, 권능 사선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거는 엠버가 가능.
권능 10초 전.
슬로우 없어요. 엄청 밀고 들어오네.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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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5초 뒤 권능.
아니에요?
강화, 강화.
라인 엠버가 볼게요.
이제 권능이에요.
아, 썼는데.
오른쪽으로.
그 위로 올라가면 밀격 조심. 밀격 조심. 무조건 권능. 밀격 조심.
어그로 저한테 끌린 듯.
쳤어요. 쳤어요.
사선 5초 전.
극딜 가나요?
사선 보고 하죠.
네, 사선 피하고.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사선.
사선 왔어요.
쳤어요.
라인 못 잡아요.
라인 제가 잡을게요.
극딜 가나요?
긴 버프 올릴게요.
네, 지금 극딜.
쳤어요.
강화. 원 좋았다 이건. 쳤어요.
쳤어요.
반피 또 깠어요 저희.
사선 10초 전.
어그로 나였구나. 왼쪽 한번 보고 올게요. 왼쪽 발판 없어요.
쳤어요.
네, 곧 사선이에요.
까였다.
아,
아, 정말 너무 아프다.
사선.
사선 왔어요. 권능 10초 전.
쳤어요.
큰 발판 있어요 오른쪽.
권능 5초 전.
무조건 능.
무조건 권능.
오른쪽. 나이스. 왼쪽으로. 끌당. 쳤어요.
쳤어요.
어우.
뭐야?
와, 이거 뭐야.
사선 10초 전.
쳤어요.
이제 사선이요.
쳤어요. 살짝 건마 왼쪽에 있죠 이거.
왔어요, 사선.
끌당.
쳤어요.
데카 먹방 당했네. 하...
쳤어요.
쳤어요.
이번 라인 엠버 가능. 쳤어요.
쳤어요.
이제 패턴 겹쳐서 와요. 10초 전.
라인 엠버 봄.
뭐부터 먼저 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오른쪽에 치우쳐 있는데?
이제 권능 사선 5초 전.
끌당.
이제 패턴 와요. 사선 왔고, 위에 올라가면 밀격 조심하세요. 위에 올라가서 밀격 조심.
아,
안 쳤어요. 쳤어요. 아 뭐야. 안 쳤구나.
쳤어요.
안 찼어요 아직. 강화.
강화예요.
강화.
찼어요. 이거 살짝 빼내야 돼요. 어떻게든 왼쪽으로 와야 돼요.
사선 10초 전. 그 뺄 거면 사선 끝나고 가시죠.
오케이.
사선 5초 전.
아, 근데 쟤 저기 있으면 못 피하는데. 이거 빼내죠, 빼내죠. 빼내서 발판 쓰죠. 제발. 강화.
강화.
위로.
하나? 하나만 와요.
끌당.
이제 빼실래요? 왼쪽으로 쭉.
오케이. 감자.
진짜.
감자.
권능 10초 전.
강화.
오씨.
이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많이 많이 왔어요.
네.
너무 많이 왔다. 이제 곧 권능이요. 발판 오른쪽 거 써야 돼요. 권능, 권능. 권능 옵니다. 위로. 끝나면 바로 사선이요.
극딜 돌았어요.
사선까지만 버티고 부활할게요.
듀브 극딜 돌았어요.
네온. 저도.
저도
엠버 20초.
슬로우.
따로 쓸게요. 사선 와요.
사선 왔어요.
길게 와요.
오, 넘어온다.
2개.
극딜.
김버프 올릴게요.
아, 아,
찼어요.
쳤어요.
권능 좀 혹시 알려줄 수 있나요?
권능 30초 넘게 남았어요. 사선이 10초 전.
오케이.
쳤어요.
살짝 왼쪽으로 빼볼게요. 이거 왼쪽에 딜에서.
사선 5초 전.
오케이. 발판 쓸 수는 있어요. 끌당. 최대한 건마 왼쪽에.
쳤어요.
이제 사선이요.
쳤어요.
사선 왔어요.
아, 헬 좀 보겠다.
이번 라인 엠버 가능.
권능 10초 전. 권능 5초 전. 위에 올라가면 밀격 조심해야 돼요. 이제 권능이에요.
끌당, 끌당. 엠버가 라인 볼게요.
위로. 밀격 조심. 점프. 아니고. 사선 10초 전.
안 찼어요. 찼어요.
쳤어요.
아, 너무 아프다.
뭐야, fountain이 왜 쿨이야?
쳤어요.
예, 사선이요.
저 힐 한 번만.
사선 와요.
감사합니다. 끌당.
아, 미친, 나 haste 끼고 있었네.
찼어요. 감자.
쳤어요.
찼어요. 찼어요. 찼어요.
사선 10초 전.
쳤어요.
큰 발판 있는데 쓰기 힘들 것 같아요. 왼쪽으로 빼볼게요. 끌당.
끌당.
예, 사선 와요.
쳤어요.
권능 5초 전.
쳤어요.
와, 헬존.
회전.
와,
이제
와,
아, 뭐야.
권능이에요, 권능.
좋겠다.
위로.
뭐죠?
밀격 조심해야 돼요.
제발.
아니, 밀격 판정이 엄청 넓네.
와, 이건 아니지.
아, 스턴 구슬에 죽었다.
이건 아니지.
이거 밀격 판정이 중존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항상.
아, 근데 체감이 엄청 기네.
쳤어요.
사선 이제 곧 5초 전. 이제 5초 전.
쳤어요. 쳤어요.
사선 와요.
사사만 버티고 바로 할게요.
왔어요.
쳤어요.
하나, 두 개 와요.
지금 극딜 없죠?
듀블 돌았어요.
엠버 돌았어요.
듀블 돌았어요.
엠버 2번 라인 잡을게요.
지금 바로 하시죠, 그러면. 20초 남았어요, 패턴. 지금 바로 go go.
엠버는 20초 뒤에 같이 할게요.
20초 뒤에 패턴 와요.
패턴은 제가 라인 봐야 돼서.
네, 권능 사선 같이 옵니다. 10초 뒤.
확인.
그럼 지금 극딜이 아닌가요?
있다는 것 같은데. 권능 사선 5초 전. 발판 나이스. 예, 패턴 와요. 뭐부터 올지 모르겠어요. 사선 왔고, 권능도 없고요, 이제.
라인 엠버 잡을 수 있어요.
무적 권능. 무적. 무적.
길게 하나 와요.
바로 극딜 하죠?
오케이.
아까 썼나?
쳤어요.
네, 극딜.
와.
쳤어요. 창조로 좀 들어가 밖에 있다 올게요.
쳤어요.
나 어그로구나.
사선 10초 전.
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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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사선이요.
쳤어요.
아, 뭐야.
아이고.
갈려버렸네.
사선 왔어요.
쳤어요.
두 개, 두 개. 짧게 와요.
하나 쳤어요. 쳤어요.
권능 10초 전. 권능 5초 전. 발판 왼쪽 거 써야 돼요. 예, 곧 권능이요.
쳤어요.
감자 떨어져요.
권능 무적 권능.
무적.
끝나면 바로 사선이요.
쳤어요.
사선 옵니다, 이제.
아이고, 쳤어요.
와.
사선 왔어요.
빨리 찾아. 끌당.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감자. 강화.
사선 10초 전.
강화.
권능 언제죠?
예, 곧 사선이요. 권능 20초.
쳤어요.
권능 라인 엠버 가능? 아, 나 왜 스탠스가 없어?
쳤어요.
사선 왔어요.
해도 가했네. 아,
권능 10초 남았어요.
램버 라인 잡아볼게요.
쳤어요.
이제 곧 권능이요. 스턴 구슬 조심하시고. 이제 권능이요. 발판 써야 돼요, 발판. 무적 권능.
무적.
사선 10초 전. 사선 피하고 극딜 쿨 오죠?
전 이미 돌렸어요.
네. 사선 5초 전.
저 또 이제 돌아요.
아, 이거 피할 수가 없는데?
30초.
거든.
사선 왔어요. 저거 피하고 극딜 있으신 분 가시죠.
고통스러워.
쳤어요.
쳤어요.
극딜? 극딜.
듀블만 될 땐요? 쳤어요.
아이고.
아이고.
쳤어요.
끌당.
사선 10초 전.
오른쪽 한 발판 있긴 해요.
사선 5초 전.
쳤어요.
쳤어요.
네, 사선 와요. 권능 10초 전. 사선 왔습니다. 권능 5초 전.
쳐야 되는데. 쳤어요.
저 위에 올라가면 밀격 조심해야 돼요.
쳤어요.
이제 권능이에요. 무적 권능.
무적.
밀격 조심하시고.
아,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쳤어요.
이게 피해지네. 끌당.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사선 10초 전.
쳤어요.
쳤어요.
사선 5초 전.
쳤어요.
조금만 빼볼까요?
네. 비숍이 힘들어요. 오른쪽에 있으면.
오케이.
사선 왔어요.
사선 따라갔어요.
한 마리네요. 두 마리. 하나 더.
아,
빼시죠.
네.
이제 패턴 겹쳐서 와요.
왼쪽 발판 없긴 해요.
다음 패턴.
강화.
10초 전.
쳤어요.
엄마?
오른쪽 큰 발판, 큰 발판. 쳤어요.
5초 전.
삭제당했다.
5초 전. 지금 다음 패턴 겹쳐서 와요. 권능사선 다 와요. 지금 옵니다.
확인.
이제.
쳤어요.
사선 왔고 이제 권능도 와요. 무적 권능.
무적.
종마가 극딜기 있어?
지금 짧은 거.
써.
지금 가시죠.
쳤어요.
쳤어요. 아이고.
쳤어요.
아.
쳤어요.
사선 10초 전.
끌당.
이제 사선 와요. 왔어요.
아, 이걸 왜 당해. 아.
엄마나? 수고링.
띵동. 권능 10초 전. 혼자 하시네요. 5초 전.
권능 끝나면 바로 사선이요.
아, 창조다, 씨.
왔어요. 사선 10초 전.
강화. 아, 제발.
이제 곧 사선. 어, 권능 10초 전. 이제 곧 권능이요. 써라. 어, 뭐야, 안 써? 무적 권능.
아, 잠만. 아, 못 눌렀다.
까비.
수고용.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노블 언제 도시나?